우리가 구약 성경을 보시면 가인과 아벨이 하나님께 제물을 같이 드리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아벨의 제물은 받으셨지만 가인의 제물을 받지를 않으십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구약 성경을 보면 자세한 얘기는 나오지 않는데 신약의 히브리서를 보면 뭐라고 말씀하냐면 아벨은 믿음으로 드렸고 가인은 그렇지 않았기 때문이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믿음의 차이가 그 제물을 하나님이 열납하기도 하시고 그렇지 않았다라는 말씀이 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 가인이 하나님의 자신의 제물을 받지 않으시니까 얼굴을 붉히면서 그 분노를 표출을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그의 얼굴을 빛을 보시고 말씀하시기를 창세기 4장 7절인데 네가 올바른 일을 하였다면 어찌하여 얼굴빛이 달라지느냐? 네가 올바르지 못한 일을 하였으니 죄가 너의 문에 도사리고 앉아서 너를 지배하려고 한다. 너는 그 죄를 잘 다스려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얼굴빛이 변하는 것을 보고 하나님이 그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 문 앞에서 죄가 도사리고 있다. 그 죄가 너를 넘어지게 하려고 하는데, 너를 지배하려고 하는데 너는 그 죄를 다스려야 된다. 그 죄악된 마음을 이겨야 된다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경고를 주셨는데 이 가인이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의 그 경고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마음에 생긴 내 제물을 받지 않으신 그 분노 때문에 얼굴빛이 변했는데 그것이 엉뚱하게도 동생 아벨에게 가게 되고요. 결국 그 분노 때문에 동생 아벨을 죽이는 그런 죄를 범하고 말았다고 성경은 말씀해 줍니다. 하나님의 말씀하신 이 말씀, 우리에게 매우 중요한 말씀입니다. 죄가 늘 문 앞에서 도사리고 앉아서 너를 지배하려고 한다. 너는 그 죄를 다스려야 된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에게 섭섭한 마음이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누구에 대해서 분노의 감정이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 그건 누구나 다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 마음을 이기지 못하면 그게 행동을 통해서 살인도 행할 수 있다, 그런 얘기가 됩니다. 죄라는 것은 큰 것에서 시작되는 것이 아니고 우리의 마음에서 아주 작은 것에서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은 너희 마음에서부터 생기는 그 생각, 그 죄의 욕을 이겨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도 죄에 넘어지게 된다는 것을 말씀해 주십니다. 오늘 성경은 여러 가지를 말씀하지만 오늘 말씀대로 죄가 도사리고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는데, 우리가 그 죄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물리쳐야 될 것, 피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생각하면서 은혜를 좀 나누어 벌려갑니다. 오늘 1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우리 함께 봉독합니다.
포도주는 거만하게 하는 것이요 독주는 떠들게 하는 것이라. 이에 미혹되는 자마다 지혜가 없느니라.
아멘. 우리 몸의 70%가 물이라고 하니까 물을 먹지 않고 살 수가 없는 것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나라는 뭐 물이 많은 나라입니다만은 그 이스라엘 땅이 있는 그 팔레스틴 지역은 물이 많지 않고요. 물을 구하기 쉽지 않은 그런 땅입니다. 근데 우리가 수분을 섭취해야 되니까 음식을 먹을 때도 우리가 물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거기 있는 사람들은 물이 귀하니까 오랫동안 보관을 하면서 먹을 수 있도록 포도주를 담가서 음식을 먹을 때 함께 먹었습니다. 예수님도 제자들과 함께 떡도 나누시고 포도주도 나누셨다고 말씀을 하는데, 우리가 밥을 먹을 때 국을 먹는 것처럼 그 사람들에게는 밥을 먹을 때 포도주를 먹는 것 같은 그런 것입니다. 그런데 이 물이 귀한데 이 물을 얻기 위해서 포도주를 만들어 먹었는데, 여러분 포도주도 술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음식과 함께 먹는 것이지만 많이 먹으면 술에 취하게 됩니다. 이어서 오늘 독주를 말씀하는데 그 독주는 어떻습니까? 그 포도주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사람들이 먹으면 그 술에 빠지게 되지 않습니까? 그 술을 먹고 나면 어떻게 되냐면 이성을 잃게 되고요. 판단력이 흐려집니다. 오늘 성경을 보시면 거만하게 한다 그러는데 자기를 드러내고 그리고 자기를 자랑하고 교만해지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떠들게 한다고 말하는데, 술을 먹으면 사람들이 말이 많아지고 말이 많다 보면 어떻게 됩니까? 실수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실수 때문에 서로 다툼이 생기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래서 오늘 성경은 그 포도주와 독주를 물리쳐야 된다고 말씀해 주는데, 오늘 이 말씀에서 들려주는 영적인 의미는 어떤 것이냐면, 사람들이 술을 먹으면 즐거워하는 것처럼 우리가 세상의 즐거움을 물리쳐야 된다. 너희가 세상의 그 즐거움을 피하지 않으면 우리가 죄악에 빠지고 만다는 것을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의 즐거움을 물리쳐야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만약에 우리의 마음이 세상의 즐거움에 빼앗기게 되면 우리도 모르게 죄를 행하고 마는 것입니다. 성경은 마지막 때에 대해서 이런 일이 있을 것이다 말씀을 하는데, 디모데후서 3장 2절과 4절 말씀인데 제가 읽어드립니다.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게 된다. 그리고 비방하고 부모를 거역하고요, 감사하지 아니하고 거룩하지 아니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면서 배신하고 조급하고 자만하고, 여기 중요한 마지막 말씀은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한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세상에 즐거움이 있는데 그 즐거움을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보다 더한다 그런 얘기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데 여러 가지 일이 바쁘기도 하지만 우리의 마음을 빼앗는 것들이 세상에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우리가 그것 때문에 예배의 자리에 엎드리지 못하고요. 우리가 그것 때문에 말씀의 자리에 엎드리지 못하고, 우리가 그것 때문에 기도의 자리에 엎드리지 못하고요. 우리가 그것 때문에 우리가 헌신의 자리에 엎드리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세상 것이 너무 달콤하고요. 우리의 마음을 빼앗아가는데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보다 더 달콤하게 우리를 빼앗아가기 때문입니다. 성경에서 우상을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면 우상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만약에 세상의 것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한다면 그게 우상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생각이 우상이 될 수도 있고 욕심이 우상이 될 수도 있고 재물이 욕심이 될 수도 있지만 세상의 즐거움도 우상이 될 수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은 세상의 좋은 것들에 너희 마음을 빼앗기지 말아라. 그것 때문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을 소홀히 하지 말아라. 너희가 세상 것에 마음을 빼앗기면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 수가 없고 너희가 그 죄악에 넘어지고 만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소망하기는 우리가 세상 것 때문에 하나님을 멀리하지 않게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세상의 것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고요, 하나님을 가장 첫 번째로 두고 오직 하나님만 사랑하고 하나님만 의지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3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다툼을 멀리하는 것이 사람에게 영광이거늘 미련한 자마다 다툼을 일으키느니라.
아멘. 다툼을 멀리하는 것이 그에게 영광이 되는 것이다. 근데 미련한 사람은 다툼을 일으킨다라고 말합니다. 그 사람들이 왜 다투게 됩니까? 얼굴이 다른 것처럼 우리 생각이 다르지 않습니까? 우리 주장이 다 다르지 않습니까? 사람들은 그 생각을 쉽게 포기하지 않습니다. 자기 생각을 관철시키고 싶고 그것을 주장하기를 즐겨합니다. 자기 생각을 주장하는 것, 관철시키려고 하는 것도 무엇이라고 말할 수 있냐면 욕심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결국은 사람들 사이에 다툼이 왜 생겨나는가? 왜 불화가 생겨나는가? 가정에서도 교회에서도 직장에서도 어느 공동체든지 왜 불화가 생겨나는가? 사람들이 다 자기 욕심을 가지고 자기 생각을 주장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은 우리가 우리의 욕심을 내려놔야, 내 생각을 내려놔야 너희가 다툼을 그치고 하나가 될 수 있다고 말씀해 줍니다. 오늘 10절 말씀도 보시면 이렇게 말씀을 하는데, 한결같지 않는 저울추와 한결같지 않은 되는 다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는 것이다 말씀을 합니다. 곡식을 팔고 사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이 팔 때와 살 때 대와 저울추가 다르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기가 팔 때는 양과 무게를 줄이고요, 살 때는 늘린다 그런 얘기지 않습니까? 왜 그렇게 거짓을 행하는가? 왜 속이는가? 마음에 있는 욕심 때문입니다. 욕심 때문에 거짓을 말하고 사람을 속이게 됩니다. 아까 다툼도 욕심 때문에 생긴다고 말씀드렸는데 욕심 때문에 또 사람들을 속이게 된다고 성경은 말씀해 줍니다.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우리가 죄에 넘어지지 않기 위해서 버려야 될 것을 말씀하는데 그것은 바로 욕심이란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욕심을 버려야 우리가 믿음을 지키며 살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왜 욕심을 버려야 되는가? 성경은 우리에게 우리의 죄는 욕심에서 시작된다고 말씀을 합니다. 야고보서 1장 15절인데 함께 봉독합니다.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느니라.
아멘. 우리 욕심 때문에 죄를 행하게 되고 죄 때문에 멸망에 이른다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그 욕심이 우리를 죄에 빠지게 하고 우리를 넘어지게 한다고 말씀을 합니다. 에덴 동산의 죄도 역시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하와가 사탄의 시험을 받은 다음에 선악과를 보니까 먹음직했다고 말하지 않습니까? 먹고 싶은 유혹이 생겼고요. 그것을 가지려고 하는, 먹으려는 욕심 때문에 죄를 범하고 말았습니다. 성경이 심지어 뭐라고 말하냐면 골로새서 3장 5절을 보시면 탐심은 우상숭배라고 말합니다. 탐심이 우상숭배다. 왜냐하면 우리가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번번이 어기면서 살아가지 않습니까? 우리가 나의 욕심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외면하고 우리가 죄를 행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래서 성경은 탐심이 우상숭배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만큼 욕심은 매우 무서운 것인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줍니다. 우리가 정말 그 욕심을 버리지 않으면 우리가 죄의 유혹에 넘어지고 마는 것입니다. 여러분, 죄의 유혹은 날마다 매 순간마다 우리에게 찾아옵니다. 우리에게 찾아오는 욕심의 유혹을 물리치고요, 우리가 거룩함을 지키고 날마다 믿음 안에 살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만약에 우리가 지금도 그 욕심을 버리지 못하고 있다면, 여전히 그 욕심대로 살고 있다면 우리는 어떤 사람인지 아십니까? 아직 거듭나지 못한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성경은 정말 변화된 그리스도인에 대해서 말씀하는데 에베소서 2장 22절부터 24절인데 제가 읽어드립니다.
너희는 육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라. 우리가 정말 주님을 따른다는 것은 세상의 욕심을 따라 살아가던 삶을 청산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가 오직 성령, 오직 심령이 새롭게 돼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의와 진리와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게 된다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정말 구원받았다는 증거는, 거듭났다는 증거는, 새 사람이 됐다는 증거는, 과거의 더러운 옷을 벗어버리고 새 옷을 입었다는 증거는 세상의 욕심을 따라 살던 삶을 청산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여전히 세상의 욕심을 따라 살면서 나는 주님을 따른다고 주장합니다. 여러분, 그렇게 주님을 따를 수는 없는 것입니다. 정말 변화받은 사람, 거듭난 사람, 새로워진 사람은 과거의 욕심을 따라 살던 삶을 버리는 사람을 말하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우리를 넘어지게 하는 건 욕심이라고 말씀을 하는데, 우리가 늘 내게 찾아오는 그 욕심을 물리치고요, 죄악의 유혹을 이겨내고 날마다 우리가 거룩함을 지키고요, 하나님의 뜻 안에서 온전히 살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9절은 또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누가 나는 마음이 깨끗하다, 나는 죄를 말끔히 씻었다 하고 말할 수 있겠느냐.
아멘. 오늘 성경은 누가 하나님 앞에서 나는 마음이 깨끗하다, 나는 정말 말끔히 죄를 씻었다 자랑할 수 있는 사람이 어디에 있겠느냐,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세상에 의인은 없나니 한 사람도 없다고 말씀을 하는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내 의를 자랑할 수 없다, 그런 얘기입니다. 우리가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됐습니다. 그래도 우리는 그것을 자랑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이 말씀해 주시는 것처럼 나는 내 능력으로 내 의로 구원받은 것이 아니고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셔서 나의 죄를 사해 주시는 은혜로 구원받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내가 내 의로움을 자랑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도 너희는 은혜로 구원받았으니 아무도 자랑할 수 없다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누가 하나님 앞에서 자기 의를 자랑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만약에 어떤 사람이 나는 의롭다, 나는 믿음이 있다, 나는 괜찮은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이다, 나만큼의 믿음만 가지고 살아라 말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는 교만한 사람이고요, 그 자기 의를 의지하다가 넘어지고 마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은 자신의 의를 자랑하는 어리석음을 버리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 자신의 의를 자랑하는 어리석음을 버려야 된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늘 우리는 주님 앞에서 나는 철저하게 죄인입니다. 나는 아직도 부족합니다. 나는 아직도 연약합니다. 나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우리가 기도해야 됩니다. 그러지 않으면 우리의 교만 때문에 넘어지고 마는 것입니다. 성경도 뭐라고 말씀합니까? 선졸로 생각하는 사람은 넘어질까 조심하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누가 넘어지냐면 교만한 사람이 넘어집니다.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너희는 영적인 교만에 빠지지 말아라. 내 의를 자랑하지 말아라. 만약에 내 의를 자랑한다면, 이 정도면 됐다고 생각한다면 그 마음이 너를 넘어지게 한다고 말씀해 줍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성전에 가서 바리새인과 세리가 기도를 합니다. 바리새인이 뭐라고 기도합니까? 하나님, 저기 있는 저 세리 얼마나 죄인입니까? 나는 저 사람 같지 않습니다. 나는 거룩하고 깨끗합니다. 그러면서 기도하기를 나는 금식도 하고 십일조도 드리고 나는 거룩합니다. 자기 의를 자랑합니다. 그런데 세리는 어떻습니까? 그 당시에 사람들이 죄인이라고 낙인을 찍었던 사람인데 감히 하늘을 보지도 못하고요, 가슴을 치면서 그런 통곡하며 하나님 앞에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내 죄를 용서해달라고 기도하지 않습니까? 누가 하나님 앞에 의로운 사람이라고 인정을 받았습니까? 자기 의를 자랑하는 바리새인이 아니고요, 자기 죄 때문에 통곡했던 세리가 의롭다고 인정을 받았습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너의 의를 자랑하지 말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날마다 주님 앞에 겸손히 엎드려라. 너는 너의 죄 때문에 눈물 흘리고 통곡해라. 너는 정말 가슴을 찢는, 마음을 찢는 진실한 회개를 드려라. 그래야만 내가 주님 안에 새로워질 수 있고 변화될 수 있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나는 이 정도 괜찮은 사람이야. 내 믿음은 아주 훌륭한 믿음이야.
나 정도의 믿음 가지고 살아보라고 해. 이런 교만함이 우리를 넘어지게 합니다. 오늘 성경은 이런 영적인 교만을 물리치라고 말씀을 합니다. 내 의를 자랑하지 말아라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 앞에서 주님에게 위대한 신앙 고백을 하고 인정을 받았던 베드로가요, 다 당당하게 말하지 않습니까? 나는 주님을 버리지 않습니다. 나는 주님을 부인하지 않습니다. 나는 주님을 위해 죽을 각오도 돼 있습니다. 그런데 그가 몇 시간이 지나지 않아서 예수님을 부인하고 버리고 도망가 버리고 말하지 않았습니까? 누구도 자기의 믿음을 장담할 수 없는 것입니다. 자기의 의로움을 자랑하다가 다 넘어지고 마는 것입니다. 여러분, 늘 우리가 주님 앞에 엎드려서 내 자신을 되돌아보고 우리가 진실하게 엎드려서 회개하고 내 자신을 날마다 새롭게 하고 늘 주님의 뜻 가운데 온전히 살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매일매일 그렇게 살아가면 우리 삶이 거룩한 인생이 될 것이고요. 우리가 주님 앞에 서는 그날 잘했다고 칭찬받는 영광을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4절은 이렇게 말씀을 하는데 함께 봉독합니다.
게으른 자는 가을에 밭 갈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거둘 때에는 구걸할지라도 얻지 못하리라.
아멘. 여기 게으른 사람은 가을에 밭을 갈지 않고 씨를 뿌리지 않는다. 그래서 거둘 때에 열매를 얻지 못한다고 말합니다. 근데 우리가 생각하기에 씨를 뿌리는 것은 봄에 하는 것으로 생각하는데 왜 여기 가을에 밭을 갈고 씨를 뿌린다고 말하는 것인가? 우리나라는 주식이 쌀이지 않습니까? 그 쌀은 봄에 이제 씨를 뿌리고 모가 나오면 모심기를 하는데 아마 지금 열심히 시작할 그때입니다. 그래서 봄에 씨를 뿌리는데 그 팔레스틴 지역은 주식이 그 밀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밀가루가 주식이니까 밀을 언제 뿌리냐면 우리나라 밀하고 보리 언제 뿌리는지 아시나요? 잘 모르시나요? 권사님은 시골 사서 아실 텐데 가을, 늦가을에 뿌립니다. 그래서 가을에 뿌려서 겨울을 지나고 나서 이제 6월 정도 되면 밀과 보리를 추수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밀과 보리는 가을에 뿌려서 그 다음 해 봄 끝에 추수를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도 이 게으른 자가 가을에 밭을 갈지 않는다는 얘기는 밀을 심지 않는다 그런 얘기입니다. 거기도 가을에 씨를 뿌리게 돼 있는데 씨를 뿌릴 때 게을러서 뿌리지 않으면 열매를 거둘 수가 없습니다. 게으르지 말라 그런 말씀이고 13절도 이렇게 말씀하는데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너희는 잠자기를 좋아하지 말라. 내가 빈궁하게 될까 두려우니라. 네 눈을 뜨라. 그리하면 양식이 족하리라 말씀을 합니다. 잠자기를 좋아하지 말라. 게으르지 말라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은 우리가 죄의 유혹에 넘어지지 않기 위해 해야 될 것은 게으름을 물리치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게으름을 물리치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제가 전에 우리를 사망에 이르게 하는 7가지 죄, 죽음에 이르게 하는 7가지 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그 중에 하나가 게으름이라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 생업을 위해서도 부지런히 살아가야 되지만 문제는 뭐냐면 우리가 게으르면 영적인 나태에 빠지게 돼 있고요. 영적인 나태에 빠지면 어떻게 되냐면 죄의 유혹에 넘어지고 만다는 것입니다. 성경을 보면 이스라엘이 암몬과 전쟁을 하고 있을 텐데 그때 그 다윗이 어떻게 하고 있었습니까? 전에 같으면 그가 병사들을 데리고 나가 직접 싸우든지 아니면 그가 엎드려서 기도를 해야 되는데 그는 오후에 저녁 때까지 낮잠을 즐기고요. 그때 일어나서 한가롭게 왕국의 지붕을 거닐다가 밧세바를 보고 그 여인을 범하지 않습니까? 그 인생에 씻을 수 없는 가장 큰 죄를 그때 범하게 됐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다윗의 모습이 아니고요. 그는 육적으로만 나태해졌던 것이 아니고 영적으로 나태해졌고 결국 그는 돌이킬 수 없는 죄를 범하고 말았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너희는 영적으로 게으르지 말아라. 너희가 영적으로 게으르면 너희가 넘어지고 만다고 말씀을 합니다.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제자들에게 마지막 부탁하신 것이 뭡니까? 너희는 영적으로 깨어 기도하라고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영적으로 잠들어 있지 말아라. 깨어 기도하라고 말씀을 합니다. 로마서 12장 11절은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말씀을 합니다. 우리가 그냥 게으르면 육적인 게으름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요. 그 게으름이 영적인 생활에 영향을 주게 돼 있고요. 영적인 나태에 빠지면 우리는 쉽게 죄악에 넘어지고 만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소망하기는 우리가 늘 말씀과 기도로 그리고 예배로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영적으로 깨어있어야, 영적으로 부지런해야 우리가 죄악의 유혹이 이길 수가 있는 것입니다. 소망하기는 오늘 다시 한번 우리가 마음을 결단을 하고 이제 더 부지런히 내가 말씀의 자리, 또 기도의 자리, 예배의 자리, 주님을 만나는 자리, 헌신의 자리에 내가 엎드리겠다, 그런 믿음의 결심을 하시고 그 믿음대로 살아가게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죄악은 늘 우리 곁에서 우리를 유혹한다고 말씀을 합니다. 우리가 세상 것에 마음을 빼앗기면, 우리가 욕심을 부리게 되면, 영적인 나태함에 빠지게 되면, 나는 괜찮은 신앙인이라고 교만함에 빠지게 되면 우리도 넘어지고 마는 것입니다. 소망하기는 오늘 말씀처럼 우리가 늘 영적으로 깨어서 그런 유혹을 물리치고요, 정말 주님이 원하시는 믿음의 삶, 그 거룩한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는 나약하고